Tôi tên là Ryu Hyo-jung, tôi rất thích uh, học tiếng Việt nên em sẽ à, tôi sẽ đi du học ở Việt Nam. 기초부터 지금까지 십 개월 동안 서울 취업 외국어 학원에서 어, 학습을 하였고 베트남 다낭에 있는 두이탄 대학교 관광경영 전공 석사 과정에 합격해서 이월 말에 출국 예정입니다. 어, 관광업계에서 베트남이 지금 떠오르는 나라이기도 하고 어, 이제 제가 베트남어를 배우면 우리나라의 블루오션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베트남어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어, 우선 여기 학원을 되게 만족을 하게 됐는데 첫 번째가 일 대일 강의를 통해서 되게 꼼꼼하고 세세하게 어, 저의 베트남어 실력을 점검하면서 배울 수 있었던 게 가장 좋았던 거고, 두 번째는 이제 위치가 되게 이제 오기 쉬운 위치여서, 그리고 세 번째는 음, 비교적 합리적인 가격으로 되게 이제 좋은 강의를 들을 수 있어서 장기간 수강하고 있어요. 어, 우선은 여기 학원에서 그냥 이제 기본적인 처음부터 에이비씨디부터 배웠기 때문에 어, 조금 더 기초를 탄탄하게 세울 수 있었고, 그 이후에는 제가 따로 책을 구입하여서 선생님께 일 대일로 가끔 필요할 때마다 여쭤보면서 공부를 해서 금방 점수를 딸 수 있었습니다. 어, 비교적 어, 저의 개인적인 시간도 자유롭게 쓸 수 있고, 그리고 선생님과 조금 더 커뮤니케이션이 원활하기 때문에 스스로 어, 공부하는 데 있어서도 거부감 없이 쉽게 베트남어를 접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장점이 너무 많은데 어, 무조건 추천을 하고 싶고, 어, 제 주변에서 만약에 뭐 베트남어를 배우고 싶다 또는 다른 외국어를 배우고 싶다던가, 그리고 음, 뭐 유학을 준비하는 학생, 그리고 저와 같은 전공을 가지고 있는 학생이라면 음, 무조건 추천하고 싶은 학원입니다. 아, 후엔 선생님 수업을 듣고 있고, 후엔 선생님께서는 한국어 실력이 굉장히 어, 좋은 선생님이신데 거기에다가 이제 원어민 선생님이시기 때문에, 그리고 어, 제가 제일 생각하는 가장 큰 장점은 젊은 선생님이어서 조금 더 커뮤니케이션에 있어서 막힘없이 쉽게 할 수 있었고, 어, 선생님께서도 수업 준비를 항상 이제 잘 해오시고 학생의 수준에 따라 책이나 뭐 수업 진도를 잘 맞춰주시기 때문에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